안녕하세요. 오늘은 사랑의 트위스트로 우리가 공부를 해보기로 하겠습니다. 자, 코드는요, C, C seven, 그 다음에 우리가 잘 하지 않았던 A입니다. 자, A는 일 프렛에서 삼 번 줄, 이 프렛에서 사 번 줄입니다. A. 그 다음에 D는 자, 이 프렛에서 이, 삼, 사, 이, 삼, 사입니다. 이, 삼, 사. 그 다음에 디 세븐이 나오는데요. 이 번 프렛에서 바레를 들어가고요. 바레 코드죠. 이게 바레 들어가고 삼 번 프렛에서 일 번 줄. 네. 그 다음에 이제 A 마이너 나옵니다. A 마이너 아시죠? A 마이너는 이 프렛에서 맨 위에 사 번 줄. 자, 이 곡에서 A 마이너는 일 번 손가락으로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. 어떤 곡에서는 이 번 손가락으로도 했는데요. 왜냐하면은 그 다음에 코드가 D 코드가 나오기 때문에 쉽게 빠르게 가기 위해서 그대로 A 마이너를 한 상태에서 D로 갈 때는 밑에 어, 이, 삼 번 줄을 그대로 이, 삼 번 손가락으로 그대로 가면 됩니다. 자, A 마이너, D. 네, 이렇게 되면은 어, 코드를 충분히 이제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. 자, 한마디에, 어, 한마디에, 어, 한 군데 빼놓고 전부 다 코드가 하나입니다. 그리고 온 동네를 주름, 주름 잡았던 하는 부분에서 음, 코드가 두 개 나오죠. C 코드, A 코드. 자, 여기 진행 한번 볼까요? C 코드, 그 다음에 A는 자, 이렇게. 자, C에서 A를 갈 때 검지, 검지 손가락이 중심을 잡아주듯이 약간 빨리, 빨리 가면 돼요. 이렇게 C, A. 그래서 C에서 중심을 먼저 딱 잡아주고 갑니다. 예. 조금 검지가 빨라요. 자, 자, A 코드로 가고 난 다음에 자, D 코드를 가는데 이 팔을 그냥 붙이고 손만 움직이면 부자연스럽겠죠. 또 힘들고요. 그러면은 A 코드에서 D로 갈 때 약간 팔도 약간 자연스럽게 따라가면서 A에서 약간 이렇게 움직여질 수가 있어요. 위로. 이렇게 가야지 그대로 어, 손, 손목도 꺾이지 않고 A에서 그대로 자연스럽게 이렇게 가겠죠. 네. 자, 근데 딱 붙이고는 아닙니다. 그냥 자연스럽게 움직여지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네. 다시 한번 C 코드, A 코드.
D 코드 갑니다. 이, 삼, 사. 네, 이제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럼 가장 중요한 리듬을 알아보겠습니다. 아, 어, 어떤 분들은 이 곡을 어, 칼립소 리듬을 예, 사용해서 하는 분들도 계세요. 자, 이 칼립소 리듬은 너무 보편적으로 사용되어지는 거라서 조금 지루한 감이 좀 있습니다. 우리는 다양한 리듬을 배우는 것이 또 목적이고, 자, 다양한 리듬을 함으로 인하여서 또 스스로가 어, 리듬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약간 보사노바 리듬의 느낌이 날 수 있는 그런 리듬을 해봤는데, 자, 보사노바 리듬을 처음 들어보셨죠? 보사노바 리듬은 이런 리듬입니다. 이런 리듬이 보사노바 리듬인데 특징이 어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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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 리듬인데 약간 거기서 이제 따왔다고 해야 되나요? 어, 칼립소 리듬하고 약간 이렇게 혼합 이제 그런 리듬인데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. 먼저 어, 이 리듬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Down, down, up 안 치고 down. 자, up 안 치고 up 이렇게 됐죠. Down, down, up 그냥 갔다가 up, 그냥 갔다가 up 이렇게 됩니다. 네, 그래서 보면은 down, down, up, down, down, up. 자, down, down, up. 아, 이 리듬의 스타일을 한마디에 두 번씩 해주면 됩니다. 네, 다시 한번 해볼까요? Down, down, up, down, down, up, down, down, up, down, down, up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리듬이 어, 오히려 칼립소 리듬보다 제 생각에는 더 잘 어울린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. 그래서 이 리듬을 많이 이제 연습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처음 부분 한번 볼까요? 학창 시절에 함께 자자 이겁니다. 네, 원래는 어, 더 빠른 빠르게 연주를 하지만 우리는 그냥 천천히. 네, 다시 한번 할게요. Down, down, up, down, down, up, down, down, up, down, down, up, C seven, down, down, up, down, down, up. 다시 G로 down, up.
네, 이게 중요합니다. Down, down, up 하고 난 다음에 자, 자, 내려갈 때 안 치죠. 자, 자. 네, 요, 요런 거를 잘해 주셔야지 이제 앞으로 다양한 리듬 할 때 더 재미있게 하실 수가 있었습니다. 네, 다시 한번 해볼까요? Down, down, up, down, down, up. 네, 이렇게 됩니다. 자, 한마디에 코드가 하나고요. 한 군데만 온 동네를 주름 잡았던 할 때 그때만 C, A 이렇게 진행이 되죠. 그 다음에 이제 D 코드 이렇게 갑니다. 자, C 코드에서 A로 갈 때 그대로 검지부터 먼저 가주세요. 검지가 먼저 중심을 잡아줘야 됩니다. 검지하고 이렇게 조금 검지가 빨라요. 자, C 코드, 그 다음에 A, 자, 딴, A, 그 다음에 이제 D 코드로 갔습니다. D는 그대로, 자, 보세요. A에서 D로 갈 때, 자, 팔도 약간 움직여집니다. 팔을 딱 붙여서 막 이렇게 가면은 너무 부자연스러워요. 자, 그래서 그냥 손이, 팔이 이렇게 따라가시는 대로 자연스럽게 A 코드, D, 네, 이렇게 왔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받쳐주고요. 자, 넥 부분을 받쳐줬죠. 네, 왜냐하면은 이렇게 공중에 붕 뜨는 것보다 이렇게 받쳐야지, 엄지로도 받치고 밑에서 받치고 이래야지 소리가 안정되게 우리가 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온 동네를 주름 잡았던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리듬을 사용합니다. A, D 이렇게 됩니다. 다시 한번 해볼까요? A, D, 네, 이렇게 됩니다. 네, 그래서 어, 이 리듬이 칼립소 리듬보다 자, 이 사랑의 트위스트는 더 잘 실은 어울립니다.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 칼립소는 너무 흔해요. 웬만한 데는 다 칼립소를 많이 사용합니다. 그래서 이 리듬을 많이 연습을 해 주셔야지 앞으로 우리가 보사노바 리듬 할 때 상당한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우리가 어, 반주에 넣어서 한번 이제 해보기로 하겠습니다. 자, 반주가 원래는 유튜브에 찾으면 굉장히 빨리 나와 있어요. 이 노래는 옛날에 막 이게 그 시절에 어, 설운도가 이 노래를 처음에 불렀던 시절에는 막 이렇게 대중적으로 빠른 노래가 그다지 없었을 그 시기거든요. 그래서 어, 굉장히 빠른 춤곡이, 춤곡인데 어, 제가 다시 집에서 그냥 느리게 녹음을 했습니다. 자, 한번 해볼까요?
하나, 둘, 셋, 넷. 함께 C seven, G, 단발, 빵집을 D, G, 상판 A 마이너, 트위스트 G, A, D, 사랑, 일, E, G. 네, 자, 자, 이렇게 된 곡인데요. 자, 리듬이 조금 생소할 수는 있으나 앞으로 어, 상당히 많이 우리가 이제 어, 연주할 수 있는 그런 리듬이니까 어, 항상 말씀드리지만 많은 연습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